사암침을 배워서 잘 익혀두면 나와 내 가족의 건강 도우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련한 사암도인 침구 요결을 교재 삼아서 사암침 공부하는 시간, 사암침 아카데미. 사암도인 침구 요결에는 사암사께서 여러 난치성 환자들을 치료한 임상례들도 수록이 되어 있어요. 그 임상례들을 자세히 분석 연구하게 되면 간접적인 임상 수련의 기회가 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소장 정격을 써서 난치성 질환을 치료하신 임상례, 어떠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제삼십삼 장 통풍문 스물두 번째 임상례. 한 남자가 나이 사십에 우수가 마비되고 아프기가 당화 중에 들어간 것 같아 항시 물로 축이고 겨울밤에도 방에 들어가 앉지를 못하고 손가락을 내 흔드는데 부분이 불명하나 하월로부터 시작된 줄 알고 맥비로 취하였더니 유효하더라. 사십 대 남자가 오른팔이 마비가 됐어요. 그런데 몸이 아프기가 아주 뜨거운 물에 들어간 것처럼 화끈거리고 아프다. 아주 뜨거운 물에 들어간 것처럼 아파서 항시 물로 축이고 찬물로 몸을 축이고, 그런데 겨울밤에도 방에 들어가 앉지를 못한다. 아니, 겨울밤에도 남들은 아랫목 차지하려고 애쓰는데 이 사람은 수시로 밖으로 나가. 그리고 부인이, 아니 여보 왜 추운데 밖에서 그래? 방에만 들어가면 화끈거리고 아파, 화닥거리고 아파. 그런데 사암도인은 소장 정격으로 치료했다. 키워드별로 어떠한 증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수가 마비되고 이것은 paralysis 혹은 벨마비, 찌릿찌릿 화끈화끈 그리고 저릿저릿하면서 마비감. 당화 중에 들어간 것 같아서 물로 항시 축였다. 뜨거운 물에 들어간 것처럼 화끈거려서 냉수 마찰을 했다 이거예요. 냉수를 수시로 끼얹었다. 겨울밤에도 방에 들어가지를 못하고 손가락을 내 흔드는데 이것은 오한이 없는 발열, 한의학적 용어로 혈열이라고 합니다. 오한이 없고 열이 너무 후끈후끈 화끈화끈 달아오르는 거예요. 이러한 증을 소장 정격으로 치료했어요. 먼저 서의학적 병리학, 영국의 엔에이치에스에서 혈관염, vasculitis, 미세한 다발성 혈관염은 중년층에서 가장 흔히 발생하는 드물고 잠재적으로 심각한 장기적인 혈관염 유형입니다. 증상들을 보면 발진, 호흡곤란, 기침, 기침 시 피가 나옴, 눈이 빨갛고 아프다, 따끔거림이나 마비감, 손, 발, 몸 이것저것이 따끔따끔거리기도 하고 마목감, 즉 numbness가 있고 또 paralysis, 마비감도 있다. 관절 경직, 근육통, 식욕부진, 그리고 일부러 애쓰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자꾸 빠져. 피곤함을 느낀다. 고열, 몸살 등 독감과 유사한 증상. 그런데 여기에서 혈관염에는요, 오한이 없어요. 우리 몸에 어딘가 염증이 생겼는데 그 염증이 점점 심해지면 고열과 함께 오한을 느끼게 되잖아요. 이 혈관염은 오한은 없다. 소장 정격을 쓰신 이유, 먼저 서의학적 병리학으로 살피는 거예요. 한 자료에 보니까 혈관염의 위장관 증상 개요. 혈관염은 혈관벽에 백혈구가 존재하고 벽 구조에 반응성 손상이 있는 것으로 정의됩니다. 위장관의 증상성 관여는 단독으로 또는 여러 장기와 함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장 혈관염은 전신 혈관염으로 인해 소장 혈관이 염증을 일으킬 때 발생하는 상태로 다발성 혈관염, 미세 다발 혈관염을 동반한 증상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장관 질환, 특히 소장 질환으로 인해서 혈관염이 발생할 수 있고, 또 혈관염을 가진 사람들 중에는 위장관 질환, 특히 소장의 혈관염이 다수 관찰된다.
이번에는 한의학적 병리학, 혈열, 달리 혈분열이라고도 부름 혈분에 사열이 있는 것을 말한다. 혈분에 사열이 성하면 혈락을 상하여 출혈 증상이 나타나는 것과 함께 여자들에게서는 월경 날짜가 앞당겨지고 맥이 현삭한 증상이 나타난다. 양혈 청열 하는 방법으로 치료한다. 양, 서늘할 양, 혈, 피혈자, 청, 맑을 청, 열, 피버 열. 그러니까 혈분열, 혈열, 혈관염, 서의학적으로는 소장을 비롯한 위장관 질환과 함께 나타나는 경우도 많다. 한의학 대사전에서는 피가 너무 뜨거우니 상도를 벗어났으니 혈을 서늘하게 해주고 맑게 해줘서 치료한다. 그러니까 여기 한의학 대사전에서 말한 혈분의 열은, 혈열은, 혈관염은, 혈관의 열은 그것은 양혈 청열하는 방법으로 치료한다 했는데, 이 도표 잘 봐주세요. 십이경맥의 경기와 장부, 수태양한수 소장화경은 태양한수라는 경기로 소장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게 하고 또 전신의 항상성 유지력을 발휘해요. 그런데 이 수태양한수 소장화경은 오행상 화에 속하고 그리고 경기는 태양한수예요. 이것은 기초 시리즈에서 상세히 밝힌 바 있으니까 잘 모르시는 분, 처음 접하신 분들은 기초 시리즈에서 확인해 보세요. 여기 소장화경, 오행상 화, 소장은 불이에요. 그러니까 불이라는 그릇 속에 태양한수라는 물이 담겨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불이라는 그릇 속에 있는 물은 끓겠죠. 그래서 우리 몸의 피를 말합니다. 우리 몸의 혈분은 소장화경의 태양한수라는 경기가 담당합니다. 그런데 태양한수예요. 즉 소장화경의 화, 그것이 너무 과열되지 않도록 조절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동의학에서 말한 양혈청열하는 작용은 수태양한수 소장화경의 태양한수가 하는 일이에요. 혈분의 열이 너무 넘쳐요. 그러면 몸이 조하면서 피버로 인해서 여러 가지 질적인 증후가 나타납니다. 소장 정격을 쓰면 태양한수를 증폭시켜서 혈열을 조절해 줍니다. 이것이 동의학적 병리학으로 보는 소장 정격의 의의.
그러니까 소장 정격을 쓰는 것은 서의학적 병리학이나 동의학적 병리학으로 보나 다 의과학적인 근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암도인께서는 소장 정격만 제시하셨지만 혈관염은 자가면역 질환이다. 그래서 대장 정격을 같이 써주어야 합니다. 혈관의 열은, 혈열은, 혈분열은 가장 큰 원인은 자가면역 질환이다. 사암도인 침구 요결에는 자가면역증에는 대장 정격증이라고 하셨어요. 소장 정격, 임읍 후기를 보하고 N극면을 부착하고 통곡 전곡은 사한다. S극면을 부착한다. 그리고 대장 정격은 삼리와 곡지를 보하고 양곡 양기를 사한다. 혈열이 있어요. 혈열이 있는 것 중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몸에 벌레가 기어다니는 것 같아. 즉 혈관 속으로 벌레가 기어다니는 것처럼 스물스물하면서 가렵고 화끈거리고 온갖 약을 써도 안 나. 소장정격 써보세요. 잘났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자가면역 질환으로도 발생하니까 대장 정격증, 즉 자가면역증도 있으니까 둘 다 쓰는 겁니다. 양쪽에 다 놓으세요. 이것은 전신질환으로 나타납니다. 온몸이 화끈거리고 가렵고 따끔거리고 그리고 열이 심해요. 그런데 오한은 없어. 그러면 소장정격, 대장정격을 적용한다. 사암침 쓰면 나았습니다.